박수 더 쳐, 더 쳐라, 더, 더, 더 쳐. 박수만 치면 대갈바가 된다. 더 쳐라. 한 사람이 안 친다. 아이고, 감사해요. 그리고 마지막까지 계신 우리 사계절 산악회 여러분, 지금까지 저 쳐다보려고 기다린 양반들, 그래도 예산 양반이네. 양반은 이렇게 느긋해요. 급해서 간 사람은 양반이 아니요. 아이고, 그리고 내가 먼저 말씀을 드릴 게 있어. 내가 일 년을 아주 쉬었어. 아무것도 하기 싫고 모든 걸 내려놨는데, 우리 여기 좀 머리 좀 깎아준 단장님이요. 단장님 그리고 단원들 여기 계신 분들 저를 이렇게 응원해줘서 내가 이렇게 살아왔어. 누가? 각설이가. 여러분 박수 한번 또 주세요. 아이고, 그래도 안 친다. 박수 치면 건강이 좋아. 오장육부가 들었단께 왜 안 쳐? 친할 때 쳐. 거짓말 안 들으면 부자 안 줄게. 그럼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뭐 주냐면 내가 키 줄게. 요거 먹은 사람은 키 먹네. 잘했어. 잉? 자, 그러니 우리 저기 다른 거 없고 이렇게 와서 노래 한번 내가 참가하는 무대도 한번 할랑께 한번 들어보시오. 잉? 내가 뭐요? 각설이 각설이 노래 무디요. 가수네 손대관이 태진아 이명리 얘들이 잘하고 나는 그냥 대충 해. 내 대충 해도 들어봐. 대충 해는 노래가 더 괜찮은 거요. 한번 주시오, 노래 한번. 아이고, 좋은 거 나오네. 백년설 가수님이 가신 지도 오래됐는데 노래만큼은 여전 살아있네. 흘러간 노래요, 흘러간 노래. 박수! 떠간다 어머니 정성눈이 밝이 지나가고 자루마 눈물 고장이 자치 선생가 거동소리 옛님이 그리워도 아 그대 흐르는 길이 허리 없으라. 그래도 그는.